안녕하세요. 코린이 구조대 구조팀장 차태식 팀장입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말씀드리기 전에 한 가지 말씀드리고 가려고 하는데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문자 추천 같은 하루에 세 가지 종목 추천해드리는 이 문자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자를 통해서 다음과 같은 수익이 났는데요. 이러한 수익을 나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화면 상단에 있는 010-9749-2655번으로 숫자 7번 보내주시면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바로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의 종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단타 종목 바로 밀크코인입니다. 이 밀크코인 같은 경우는 제가 오전에 공유드린 문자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470원, 480원 오늘 오전 8시 47분에 공유드린 문자 내역입니다. 이게 12일 오후 12시 15분에 보내주셨고 13일 오늘이라서 날짜가 안 뜨는데요. 오늘 보내드린 문자 내용이고 470원, 480원 매수해서 555원 매도 15% 정도의 수익 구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습니다. 우선 저항이 위에 존재하기 때문에 550원 라인까지는 충분히 상승할 수 있겠구나 보수적으로 설정을 했고, 이 볼린저 밴드 하단 부분을 지지하고 나서 상단 부분 찔렀다가 중단 지지 이후에 위로 찢으러 가는 모습, 이런 찢으러 가는 이런 무빙에서 찢을 때 발산하는 이거를 단타 수익으로 남기는 기법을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죠. 이 기법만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도 단타 충분히 칠 수 있다. 그러나 볼린저 밴드 모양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취해야 하는 전략이 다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여러분들한테 이 볼린저 밴드 모양을 통해서 세울 수 있는 전략 5가지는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느 정도 단타 종목을 선정할 때 그래도 종목 선정에 조금 강점을 갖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밀크코인 같은 경우는 아직 IPO 호재가 지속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야놀자 기업 공개가 될 때까지, 이 IPO가 나스닥에 진행이 될 때까지는 좋은 흐름을 보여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알트코인 상승 랠리가 엄청나게 오랫동안 진행이 되었는데, 이 상승 랠리의 마지막 부분은 결국에 밀크코인, 보라코인 이런 국내에서 발행한 프로젝트들이 큰 상승을 진행해야 한번 마무리 짓고 나서 조정을 받고 그 이후에 재차 상승한다는 점을 여러분들이 꼭 아셨으면 좋겠고요. 이 부분만 아셔도 지금 밀크와 보라코인으로 단기 수익 10%, 15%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서 조정이 온다는 걸 인지할 수 있겠죠. 그러면 그동안 저와 함께 단타로 꾸준히 쌓아둔 이 수익들, 이 수익을 모으고 모아가지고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에 매집을 진행하셔야 됩니다. 이 매집도 여러분들한테 어떤 종목을 해야 되는지 항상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우선 단타 종목 같은 경우에는 화면 상단에 있는 연락처 010-9749-2655번으로 숫자 7번 보내두시면 매일매일 상승할 수 있는 볼린저 밴드 형태 이 기법과 함께 설명해드리면서 종목 추천해드리고 있으니까 무료로 공유받아서 꼭 수익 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크레딧코인, 밀크코인, 보라코인 전부 다 수익 실현이 완료되었고 오늘도 오전 중에 끝내는 매매를 진행했습니다. 아비트럼 같은 경우는 어제 추천드렸는데 어제 새벽간에 수익 실현이 완료되었고 2일 연속 6개 종목 5%에서 15% 종목별로 전략별로 이 볼린저 밴드 형태, 모양에 따라 다르게 수익을 냈습니다. 이렇게 꾸준히 수익을 내는 것만큼 여러분들한테 인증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매일매일 종목 선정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이 종목들 추천받아서 수익 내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말씀드리는 이 단타 기법들, 이 단타를 왜 잘 쳐야 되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의 흐름은 비트토렌트까지 크게 상승을 하는 그런 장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많은 종목들이 하루에도 5%에서 10%씩 꾸준히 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런 장세에서는 여러분들이 꼭 수익을 내셔야 됩니다. 현재 세력들은 매집하고 상승시키고 덤핑해버리는, 하락시켜버리는 패턴을 계속해서 그리고 있는데, 이 현재 불장, 이 대세 상승장 같은 분위기 속에서 메이저 알트코인을 제외하고는 나머지 알트코인들은 위와 같은 패턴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 세력의 매집을 먼저 눈치만 챌 수 있다면 단타로 수익을 극대화하기 굉장히 좋은 장세라고 해석할 수 있는데요. 이런 장세에서 여러분들의 수익을 극대화해드리기 위해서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종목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종목 추천을 해드린 종목들로 낸 수익들 보시면은 리플로 50%, 그로스톨코인 43%, 블러 90%, 솔라나 86% 이런 수익도 굉장히 단기간에 냈고요. 이어서 아발란체 또한 76%, 체인링크 38%, 스트라티스 48%, 네오 30% 이러한 수익들을 계속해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우선 제가 문자 추천으로 해드리는 종목들은 하루에 가장 크게 상승할 확률이 높은 3개 종목만을 문자로 추천드리고, 손절은 마이너스 3%에서 마이너스 5%, 익절은 무조건 플러스 15% 이상의 자리만을 말씀을 드리고, 히든 종목들은 플러스 100% 이상의 종목들, 하루로 끝내는 게 아니라 보유기간 일주일 정도로 플러스 100% 종목들을 단타 종목들로 수익 실현해서 매집하는 방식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최소한의 손익비가 3대1은 나와야 진입해볼 만한 자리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 손익비라는 것을 계산하지 않고서 진입하는 바람에 크게 상승을 하는 종목들도 마이너스 15%, 20% 이렇게 손실을 보고 나서 오래 버티다가 수익이 나면 다행이지만 계속해서 손실로 남는 종목들이 많이 있는 게 문제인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손익비란 무엇인지 알려드리려고 손익비를 철저하게 계산해서 추천을 해드리는데요. 제가 10% 수익 실현가를 잡으면은 손절은 마이너스 3%, 15% 이상에서 수익 실현 매도가를 잡아둔 종목들은 마이너스 5%, 최소한 3대1 이상의 손익비를 만들어서 진입해야 여러분들이 꾸준히 시드가 우상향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12월 6일 날 제가 문자 추천드린 내역인데요. 12월 5일에 문자를 보내주신 구독자분에게 보내드린 문자 내용입니다. 이캐시 0.42에서 0.43, 매도가 0.05, 15% 정도 단타 매매, 당일 단타 매매 성공했고요. 하이파이 1000원에서 1010원 진입, 1100원 매도 10% 수익 올렸고 15% 수익 올렸습니다. 보라 195원에서 200원, 매도가 222원, 약 13% 조금 넘게 수익 실현 진행했습니다. 이렇게 12월 6일 세 가지 종목만 해도 15%, 10%, 13% 좋은 수익을 만들어냈는데요. 이렇게 오전 9시 이전에 추천을 해드리는 이유는 일봉 시작하기 전에 일봉이 바뀌자마자 경주마처럼 팡 하고 달려나가는 업비트의 습성도 있지만 9시 이전에 수업 시간이나 직장인분들 근무 시간에 겹치지 않게끔 근무하고 계셔서 못 봐서 못 탔어요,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으셔서 제가 그냥 일봉이 초기화되기 전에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더 많은 분들이 공유받아서 수익을 내셨으면 하는 마음에 무조건 9시 이전에 추천을 드리고 있고, 하루에 3개 더 많이 추천을 해드릴 수는 있지만 그거는 정말 실시간으로 저와 함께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하루에 3개 오전에 딱 한 번만 종목 추천을 진행해드리고 있고, 오늘 못 받으신 분들은 내일의 종목 다 같이 공유받아서 수익을 내시면 됩니다. 너도 나도 저 사람도 공평할 수 있게끔 정해진 시간에 세 가지 종목만 하루에 한 번 추천드려서 해당 종목들로 수익을 쌓아서 아까 말씀드렸죠? 히든 종목이나 개개인 분들이 갖고 계시는 포트폴리오의 손실을 크게 보고 있는 종목들, 이렇게 수익 내서 물타기하고 추가 매집하고 그 종목들로 큰 수익을 냈을 때 내 시드가 한 발 한 발 커지는 겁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미 수백 명의 구독자분들이 문자를 받아가고 계시니까요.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화면 상단에 있는 010-9749-2655번으로 숫자 7번 보내셔서 여러분들도 문자 공유 무료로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계속해서 단타 종목 위주로 추천을 하는 이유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아무리 늦게 문자를 보내도 다음날 오전에 추천을 받아보실 수 있고, 수많은 구독자분들의 포트폴리오에 있는 종목들은 전부 다 다르기 때문에 그 개별 종목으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릴 수가 없어서 제가 매일 오전에 새로운 종목으로 추천을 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오전에 세 가지 종목 문자를 받아보실 텐데요. 누구나 쉽게 함께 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단타 위주로 여러분들에게 손익비와 이런 종목들을 어떻게 수익을 내는지 경험시켜드리기 위함이니까 꼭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은 내가 혼자 매매해서 100% 이상의 수익을 쉽게 낼 수 있는 사람이다. 그러면 이제 더 이상 영상 안 보셔도 됩니다. on-chain 데이터를 통해서 검증된 이 해외 세력들의 집중 매집 종목인데요. 지금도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보고 계시는 차트는 일봉 차트도 아니고 주봉 차트입니다. 코인에서 주봉 차트로 매집을 한다는 것은 엄청난 상승을 하겠다, 이런 시그널인데요. 주봉에서 4번의 바닥 테스트를 거치고 나서 단기 상승 추세선을 돌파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 지금 전체적인 하락 추세선까지만 상승을 하더라도 최소 91% 이상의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인데요. 주봉상 거래량이 계속 상승하면서 세력의 매집이 여기서도 되었고 여기서도 되었고 막바지에 이르렀습니다. 지금 이 추세선을 그어놔도 여기까지만 와도 50% 이상의 수익인데 여기서부터 4번의 매집을 시작하고 나서 돌파를 하는데 상승을 안 시킬까요? 참고로 비트코인도 바닥 테스트는 3번밖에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고 나서 200%가 넘는 상승을 진행했죠. 여러분들도 이런 수익 모두 다 잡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단기로 수익 내서 이렇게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 매집해서 수익을 내는 겁니다. 최소 기대 수익 250% 이상 보고 있으니까요. 기술적 반등으로만 반등해도 91% 이상의 수익을 남길 수 있는 이 히든 종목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 같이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는 화면 상단 010-9749-2655번으로 숫자 7번 남겨주시는 분들만 함께 하실 수 있으니까요. 꼭 참고하셔서 이번 불장 사이클에서만큼은 좋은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